생맥, 병맥, 캔맥 뭐가 제일 맛있을까? 궁금하지? 친구들 중에 유독 생맥, 병맥, 캔맥 중 하나만 마시는 친구 꼭 한 명은 있을 거야. 걔네들 말하는 거 들어보면 맛이 다르다고 얘기하잖아? 맛에 둔감한 사람은 사실 그 차이를 모르기도 하거든. 그럼 오늘은 그 맛이 정말 다른지, 차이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자고. 먼저 맥주의 제조 방법을 간략하게 알아보면, 보리를 발아시켜 맥주를 만들기 위한 원료를 만들고 담금 공정을 거쳐 발효와 여과 공정 후 제품화 단계에 들어가는데, 이 제품화 단계에서 살균하지 않고 그냥 담게 되면 생맥주가 되고, 살균하여 보존성을 부여하면 일반 맥주가 되는 거야. 그럼 생맥주와 일반 맥주 맛이 그렇게나 차이가 날까? 과거 맥주 제조 기술이 좋지 못했을 때에는 분명하게 차이가 있었지만 제조 기술이 발달한 지금은 큰 차이를 못 느낀다고 해. 또 요즘에는 생맥주도 일반 맥주와 똑같이 살균 처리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지. 그럼 병맥이랑 캔맥은? 일단 병이나 캔에 들어가는 맥주는 같은 맥주는 맞아. 둘의 차이는 단지 캔에 담겼냐 병에 담겼냐 이 차이 하나지. 맥주는 빛, 산소, 온도에 따라 맛이 변하는데 병과 알루미늄, 캔의 재질에 따라 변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맛이 달라지는 거야. 같은 맥주라도 관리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맛이 달라질 수밖에 없던 거지. 빛을 받으면 맥주의 향과 풍미를 담당하는 홉 성분이 변질돼서 몸에 안 좋은 성분이 생겨. 맥주의 갈색병은 빛의 98%를 차단시켜주고 캔은 100%를 차단시켜주지. 이 부분에서 캔이 맥주의 맛을 살리는데 좋은 용기라고 할 수 있지. 산소는 술을 빠르게 썩게 해. 산소의 경우도 뚜껑이 있는 병보다는 캔의 밀폐력이 당연히 더 좋겠지? 이 부분에서도 캔이 맥주에 더 적합한 용기라고 할 수 있지. 온도도 맥주의 맛에 큰 영향을 주는데 너무 높은 온도가 되면 홉의 향이 날아가고 너무 낮은 온도에서는 맥주가 응고되어 맥주의 맛이 확 가버리는 경우가 생겨. 온도 변화 같은 경우는 얇은 알루미늄 재질보다는 25배 정도 두꺼운 유리병이 바깥의 온도 변화의 영향을 적게 받아 맥주의 맛을 유지하는 데 좋지. 이렇게 재질에 따라 각 장단점이 있지만 요즘은 유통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큰 차이는 거의 없다고 해. 캔맥주와 병맥주는 사실 오히려 실제 맛 차이보다는 심리적인 이유가 크다고 봐야겠지? 실제로 맛을 구분하는 실험에서 거의 대부분이 제대로 맛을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도 생맥, 병맥, 캔맥 하나만 무조건 고집하는 친구가 있다면 네 입맛 고급이라고 하고 그냥 냅두자 우리. 아니면 이 영상 보여주던가. 오늘도 궁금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해.